네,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네, 35인 민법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어요. 먼저 학교에서 요약집 강의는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이미 유튜브에 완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는 게 준비 기출이죠. 이것도 기본편 이미 완성되어 있고 실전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있어요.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신 다음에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특히 과목도 민법 적으시고 교재 이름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간에는 민법 준비 기출특강 실전편 제52강을 진행합니다. 오늘 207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자, 7번 보시면 갑을병 문제인데 문제가 너무 길죠? 이게 여러분 시험지로 가면 6줄 이상 넘어갑니다. 시험지는 좁잖아요. 이런 문제는 항상 문제 읽지 마시고 저렇게 때 옳은 거 틀린 거 확인하세요. 옳은 거죠? 그리고 1, 2, 3, 4, 5 읽으면 정답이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해볼까요? 1번 을의 저당권이 소멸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알기에 저당권이 어떨 때 소멸하죠? 저당권이 소멸하는 건 보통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째, 경매에 나오면 저당권 무조건 소멸하고, 두 번째, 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도 소멸합니다. 그 문제 빨리 읽어보세요. 경매에 보이죠? 저당권 실행 보이죠? 경매에 나오면 저당권 무조건 소멸합니다. 그러니까 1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렇게 사례 문제가 길면 바로 정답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린 정색도로 풀어볼까요? 자, 7번 보세요. 갑은 을의 저당권이 선순위죠. 을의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병소유 주택을 병으로부터 보증 2억 임차해서 즉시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을 받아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정의 저당권을 취득한 다음 저당 실행을 위한 경매에서 무가인제 경매받았죠. 옳은 겁니다. 그럼 이대로 경매가 되면 일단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하죠. 을 저당권이 말소기준이라 소멸하고 임차권 대항력도 소멸하고 아래 저당권도 다 소멸합니다. 다 소멸해요. 그러면 대항력 소멸하죠? 그럼 대항력 없다는 게 신소유자가 임대인 지위 승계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2번 무 신소유자가 임대인 병지위, 전소유자 지위를 승계하지 않게 되죠. 이게 대항력 없답니다.
3번 갑이 적법한 배당 요구하면 을보다 보증금 2억 우선변제 받습니까? 을이 더 선순위라 을보다 늦게 받습니다. 4번 갑은 병, 아니 무가 경락인이죠. 경락인으로부터 보증금 전부 변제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 존속을 이 주장이 대항이죠. 대항력 없죠. 그러니까 2번하고 4번이 같은 말입니다. 임차인 갑은 대항력 없죠. 같은 말이. 경락인 무가 압소유자 임대인 지위 승계하지 않는다. 같은 말입니다. 5번 정의 갑보다 우선 변제하는 거 아니죠. 정의 더 후순위입니다. 그러니까 3번과 5번은 그냥 들러리예요. 오지선다를 만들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1번, 2번, 4번 이 세 개 지문을 정확히 숙지하셔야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을은 갑소유죠. 갑소유 주택에 대해서 보증금 3억 원으로 임대차계약을 체결한 다음 이제 대항요건 갖추고 확정일자 받았습니다. 그럼 대항력과 우선변제권 다 있어요. 자, 옳은 겁니다. 1번. 1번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죠. 묵시적 갱신하면 2년으로 보게 되죠. 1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1번의 답을 찾으면 밑에 읽을 필요 없죠. 그래서 묵시적 갱신은 2년 꼭 외워두세요. 2번 임대차 기간을 1년으로 약정했죠. 그럼 임차인 을은 그 기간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만 주장할 수 있죠. 임대인 할 수 없어요. 3번 임대차가 묵시적 갱신되면 사람이 바뀌었죠. 임차인 을만 언제든지 임대인 갑에게 해지 통보할 수 있고 3개월 지나면 그 효력이 생깁니다. 자, 4번은 제일 끝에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대차 끝난 후해야 되죠. 5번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갑이 병에게 주택을 매도하고 등기 마쳤죠. 그럼 을은 대항력 있잖아요. 대항력이 뭐죠? 신소유자 병 제3자에게 권리를 주장하는 거라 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대항력입니다. 9번 갑이 그 소유 주택에 거주하려는 을과 존속기간 1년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죠. 틀린 겁니다. 1번, 1번, 2번 묶으세요. 임차인 을은 2년이든 약정기간 1년이든 둘 다 주장할 수 있죠. 임차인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3번 임차인이 이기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하면 묵시적 갱신 인정되지 않죠. 월세도 못 낸 사람 갱신 안 해줍니다. 4번 임대차가 묵시적 갱신되면 임차인 을만 언제든지 갑에게 해지 통지할 수 있죠. 3개월 지나면 끝납니다.
5번 경매로 인한 환가대금에서 임차인을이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 주택을 양수인에게 인도해야 되죠. 그러니까 경매 신청할 때 인도할 필요 없습니다. 경매 다 끝나고 돈 받을 때, 우선 변제 받을 때는 그때는 목적물을 인도해야 되죠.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10번을 보시는데, 자, 10번 문제의 날짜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1, 2, 3, 4, 5에도 날짜가 있죠. 이런 문제는 풀지 않습니다. 나중에 보세요. 이 문제도 날짜가 있고 1, 2, 3, 4, 5에도 날짜가 있으면 날짜 계산하는데 시간이 보통 2배, 3배 걸립니다. 그러니까 풀지 마세요. 우리 연습이라 풀어보겠습니다. 10번 갑은 을소유죠. 을소유 주택에 관해서 을가 보증금 3억으로 임대차계약을 체결하고 대항요건 확정일자 다 갖췄습니다. 그리고 병이 주택에 관해서 저당권을 취득하였고 갑이 2020년 임차권 등기 명령으로 등기를 마쳤습니다. 자, 그럼 을소유 주택에 먼저 갑이 임대차하고 대항력 갖췄죠. 그리고 저당권 병이 나왔는데 이제 갑이 임차권 등기 명령했습니다. 그럼 이 갑은 순위가 1순위죠. 1순위죠. 임차권 등기 명령하고 이사 나가더라도 1번 지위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옳은 거예요. 1번. 1번이 정답이죠. 정답이 허망하네요. 갑은 임차권 등기 비용을 임대인 을에게 청구해야겠죠. 임대인이 돈 안 주니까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 명령했겠죠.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갑이 2020년 3월 12일 다른 곳으로 이사하더라도, 즉 대항요건을 상실하더라도 대항력은 살아있죠. 임차권 등기 명령이 있으니까 대항력은 살아있습니다. 3번 임차권 등기 명령하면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이 선행이고 임차인의 등기 말소 후행으로 동시행 아닙니다. 4번 경매가 2020년 6월 9일 개시돼서 주택이 매각되면 갑은 배당요금 하지 않아도 우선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갑은 임차권 등기 명령했죠? 그럼 갑의 권리가 공시가 되니까 제3자 누구라도 갑의 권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배당 요구하지 않아도 우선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5번 만약 2020년 4월 5일 정의 주택의 보증금 2억 임차해서 대항요건을 갖춘 다음 주택이 경매돼서요. 그럼 정은 병보다 우선변제 받나요? 병보다 한참 후죠. 병이 먼저 받습니다. 뭐 5번 같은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5번은 그냥 오지선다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1, 2, 3, 4 이 네 지문을 잘 복습하세요.
11번입니다. 주택임차인 을이 보증금 지급하고 대항요건을 갖춘 후 임대인 갑이 주택 소유권을 병에게 양도했습니다. 그럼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춘 다음에 소유자가 병에게 받기 때문에 을은 병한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네, 틀린 겁니다. 이런 문제죠. 갑주택을 을과 임대차에서요. 2년에 보증금 3억 줬다 가정해보세요. 그리고 대항력 취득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병한테 주택을 양도했죠. 그럼 을은 갑과 맺은 계약, 이 계약을 제3자 병에게 대항할 수 있죠. 이게 대항력입니다. 자, 옳은 거, 틀린 걸 물었죠. 자, 그럼 임차인이 제3자에게 대항력이 있다 같은 말이 항상 양수인은 전소유자 갑지위를 승계한다. 꼭 기억하세요. 대항력이 있다가 승계한답니다. 자, 1번 갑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보증금 반환을 면하게 되죠. 이제 병에게 대항하니까 보증금 3억은 병이 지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병은 5억짜리 2억이 사는 거죠. 왜 2억이 사요? 이제 병이 을에게 3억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5억짜리 2억이 사는 거죠. 1번은 맞습니다. 2번 임차주택 양도 전 발생한 연체차임 채권은 그럼 이거 갑이 받아야 돼요? 병이 받아야 돼요? 양도 전에 밀린 거라 갑이 받아야겠죠. 병이 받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병에게 승계되지 않습니다. 3번 지난 시간에 봤죠. 임차주택 양도 전 보증금 반환 채권이 가압류된 경우 신소유자 병은 제3채무자 지위 승계합니다. 자, 아까 대항력 있다가 양수인이 전소유자 지위 승계한다죠. 그래서 양수인 병은 전소유자 갑 제3채무자 지위 승계한다고 지난 시간에 자세히 공부했습니다. 4번 병이 을에게 보증금 반환하더라도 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죠. 병은 을에게 3억 내줄 생각으로 5억짜리 2억이 샀죠. 그럼 병이 당연히 을에게 3억 내줘야 됩니다. 그 3억을 갑에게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뭐 만약 갑이 채권 담보를 목적으로 임차주택을 병에게 양도했습니다. 그럼 양도했지만 담보할 목적으로 했죠. 이게 저당권하고 똑같죠. 담보 나오면 저당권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는 병이 소유자가 아니고 여전히 갑이 소유자라 갑이 보증금 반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갑은 보증금 반환 의무를 면한다 들렸죠. 갑이 반환해야 되죠. 병은 저당권자이기 때문에 병은 신소유자가 아닙니다. 여전히 갑이 소유자라 갑이 보증금 반환해야 됩니다. 되게 양도담보란 걸 빨리 눈치채야 됩니다. 12번 주임법 설명 옳은 겁니다. 기억 다가구용 단독주택 일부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하였다면 후에 건축물 대장상 다가구용 단독주택이 다세대로 변경되어도 이미 취득한 대항력은 상실하지 않죠. 처음에 대항력을 취득했으니까 중간에 공동으로 바뀌어도 상실하지 않습니다. 니은 우선변제에 있는 임차인은 주택과 별도로 대지만 경매되더라도 그 대지 환가대금에 우선변제 행사할 수 있죠. 항상 우선변제든 최우선변제든 대지가액 포함하기 때문에 이처럼 대지만 경매되더라도 우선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역니은 다 맞았네요. 자, 디귿입니다. 디귿 지문이 원래 중개실무에 오래전에 나왔죠. 그리고 민법에 따라 나온 겁니다. 자, 디귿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진 후 임차주택 소유권이 양도되어서 양수인이 임차보증금 반환 채무를 부담하게 되었어요. 그럼 신소유자 양수인이 보증금 반환해야 되죠? 반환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임차인이 주민등록을 이전했어요. 그럼 대항요건 상실했네요. 그러더라도 이미 여기서 양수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 반환해야 됩니다. 그 임차인이 주민등록을 이전하더라도 양수인이 부담하는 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여기서 이미 양수인이 보증금 반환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갑주택을 을이 임대차 했어요. 보증금 3억 줬거든요. 그 대항력 취득했습니다. 근데 병한테 팔아서 소유자가 바뀌면 을은 갑과 맺은 계약 병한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을은 3억을 누구한테 이제 받아요? 병에게 받습니다. 그래서 시가 5억짜리라면 병은 2억에 샀습니다. 병이 3억 내줄 생각으로 2억에 샀죠. 그럼 병은 을에게 3억 반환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을이 대항요건을 상실해도, 즉 주소를 옮겨도 이미 병은 을에게 3억 줄 생각으로 2억에 샀거든요. 여전히 병이 을에게 2억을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병은 을에게 3억을 지급해야 돼요. 3억이죠. 3억 지급해야 됩니다. 그 후 임차인이 대항력 상실하더라도 여기서 이미 끝났어요. 그럼 을이 대항력 상실하면 병이 3억 안 줍니까? 줘야겠죠. 병은 5억짜리 2억이 샀잖아요. 그래서 양수인 병이 부담하는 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13번도 문제 날짜가 있죠. 근데 1, 2, 3, 4 날짜가 있잖아요. 이런 문제는 풀지 않은 게 좋습니다. 시간 한번 보세요. 연습이라 풀어보겠습니다. 갑은 2023년 을로부터, 자, 을주택이죠. 을주택을 보증금 2억, 월 임료 50만원, 기간 1년, 얄년 정하는 임차는 계약을 체결하고 당일 을에게 보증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주택을 인도받아 주민으로 맞춰서 대항력 취득했죠. 확정일자 받아서 우선변제권도 취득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주임법 문제죠. 자, 틀린 겁니다. 1번 갑은 23년 1월 6일 오전 0시에 대항력 취득합니까? 그러죠. 1월 5일 날 대항력권을 취득했죠. 그러니까 다음날 0시에 대항력 취득합니다. 2번 제3자에 의해서 23년 5월 9일 경매가 개시되어서 주택이 매각되면 갑은 배당 요구 해야 되죠. 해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 우선변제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배당 요구하지 않으려면 자기 권리를 등기해서 해야 돼요. 등기하면 제3자가 아니까 배당 요구할 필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임차인은 자기 권리를 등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럼 제3자는 갑의 보증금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는 우선변제 받을 수 없습니다. 배당 요구 했어야 받을 수 있죠. 3번 을이 주택을 병한테 매도하고 소유권 등기하면 임대인 을은 자기 의무를 면하죠. 병이 다 승계하는 거죠. 이게 대항력 내용입니다. 4번 임차인 갑이 2기 차임액에 달하는 차임을 연체하면 월세도 못 낸 사람 묵시적갱신 인정 안 해줍니다. 5번 이제 묵시적갱신 됐죠. 그 기간은 2년으로 보게 되죠. 오늘 공부하신 내용 상당히 어렵습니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기본표현 52강에서 사례를 통해서 아주 상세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한 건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어렵죠? 꼭 정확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론 강의 들으시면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전과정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